알파 육천사백 프론트로 녹음 중입니다. 그냥 프론트 마이크로 녹음 중이에요. 알파 육천사백 프론트 마이크로 그냥 바로 녹음한 거예요. 알파 육천사백 프론트로 녹음 중입니다. 그냥 프론트 마이크로 녹음 중이에요. 막 소리가 약간 울리는 듯한 느낌도 나고 잡음도 조금 들어가는 것 같고 약간 좀 정신사나워요. 그죠? 그래서 콘텐츠를 소비하시는 분들이 이런 소리를 계속 지속적으로 듣게 되면 아, 뭔가 콘텐츠 구리다 이런 느낌이 날 수도 있거든요. 이 오디오를 좀 손을 봐줘야죠. 손을 봐주면 저 프론트로 녹음된 저 되게 피곤해 보이는 저 소리도 조금 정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부터 그걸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이게 지금 녹음된 소리였죠? 프론트로 녹음된 소리였죠?
알파 알파 육천사백.
요거를 이제 프리미어 내에 있는 효과들로 좀 정리를 해줄 거예요. 맨 처음에는 쓸데없는 창들은 다 꺼줄게요. 요거에서 close panel 해도 되고 컨트롤 더블유 누르면 다 꺼지거든요. 필요 없는 것도 다 꺼버려. 자, 이펙트 창 나왔죠? 여기서 para까지만 쓰면 parametric equalizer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거를 요 오디오에 적용시켜 볼게요. 그럼 이렇게 떠요, 뭐가.
그리고 카메라, 이거는 지금 기종은 알파 육천사백인데 요거 프론트로 일단 녹음.
저도 사실 뭔지 몰라요. 그냥 이쪽은 저음이고 이쪽은 점점 뭐 고음이래요. 근데 보통 남자들 목소리는 이 저음이 많으니까 이쪽을 좀 조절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울리는 듯한 저 지저분한 소리를 좀 정리하는 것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들어보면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헤르츠가 있어요. 이거 에이치지는 헤르츠라고 읽는 건 다 아시죠? 우리 과학 시간에 다 배웠으니까. 자, 요거를 일단 백삼십 정도로 맞춰볼게요. 그리고 뭐가 옮겨졌는데, 그리고 요긴 요런 그래프를 살짝 위로 올려줄게요.
그리고 카메라, 이거는 지금 기종은 알파 육천사백인데 요거
대박이죠? 소리 굉장히 깨끗해지지 않았어요? 만지다 보니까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요 정도만 해도 일단은 그렇게 음질이 중요하지 않은 컨텐츠에서는 진짜 저 마이크 프론트 맞냐 이런 소리 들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 쓸 게 뭐냐면 multiband 라고만 쓰면 multiband composer라고 이렇게 나와요. 이거를 끌어다가 딱 적용시켜 볼게요. 그럼 여기 또 뭐가 나오거든요. edit를 누르면 막 이렇게 뭐가 나와요.
그리고 카메라, 이거는 지금 기종은 알파 육천사백인데 요거 프론트로 일단 녹음을 해볼게요.
뭔지 몰라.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또 아까 같이 뭔가 저음역대인 것 같고 좀 높은 소리인 것 같죠?
자, 알파 알파 육천사백 프론트.
그래서 뭔가 이쪽이 뭔가 울렁울렁 엄청 해요. 특히 이 저음역대 이 부분을 좀 만지면 되는 것 같은데 트레스가 뭔가 이렇게 진동 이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좀 덜 되게끔 한, 한 삼십까지만 해볼게요.
그리고 카메라, 이거는 지금 기종은 알파 육천사백인데 요거 프론트로
한 요 정도만 만지니까 소리가 확실히 더, 더 정리가 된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까지 해주시고 닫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해요. 뭐 여기까지만 써도 뭐 괜찮으신 분들은 그만하셔도 되고, 조금 더 욕심 내신다, 좀 미세한 차이를 좀 더 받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hard limiter라고 나와요. Hard limiter. 이거를 또 적용을 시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소리를 마이너스 육 데시벨 정도 맞추거든요, 사람 소리는. 그래서 그걸 딱 해놓고 적용을 하면은
그리고 카메라, 이거는 지금 기종은 알파 육천사백인데 요거 프론트로 일단 녹음을 해볼게요. 자, 알파 육,
확실히 소리가 육 이상은 안 넘어가고 그 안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정리가 된 듯한 느낌입니다. 요거는 효과 다 먹인 거고 요거는 효과 다 뺀 거예요. 한번 비교해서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이거는 지금 기종은 알파 육천사백인데 요거 프론트로 일단 녹음을 해볼게요. 자, 알파 육, 알파 육천사백 프론트로 녹음 중입니다. 그냥 프론트 마이크로 녹음 중이에요. 자, 이거는 알파 육천사백 마이크 테스트. 알파 분명히 아까 진짜 거지 같은 소리였는데 이 정도 만지니까 소리가 괜찮아졌어요.
확실히 다르죠?
그쵸? 여러분들 느끼시죠? 오만 원짜리, 육만 원짜리 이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시는 분들, 이 로데 마이크 장착해서 녹음 중입니다. 로데 마이크 장착해서 녹음 중입니다. 오디오 물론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일단은 먼저 이렇게 한번 해보신 다음에 나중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좋은 마이크 그냥 확 사셔가지고 그렇게 여러분들의 영상 퀄리티를 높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